예. 브로콜리 펀치래요. 아, 벌써 이제 도대체 이 <laughs> 선생님들 너무 당황하시겠는데? 뭐 선택한 이유가 있으시겠죠? 자, 봅시다. 나의 남자친구인, 자, 인물 두 명 나오죠. 주인공. 남자친구인 복싱 선수인 원준이. 아, 오른손이 갑자기 브로콜리로 변했대. 야, 벌써 어지러운데, 야, 이거 어떻게 가르치는 거야, 이제 도대체. 일상과 비일상을 자연스럽게 넘나드는 것이 작품의 특징이다. 아, 참. 자, 일단 여러분 읽는 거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읽을 수 있는 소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전기적이다, 우연적이다인데, 아, 이게 비현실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적, 우연적이다는 비현실적이다, 비논리적이다라고 읽으시면 돼. 전기적에 대립되는 개념이 뭐냐면 현실적이다, 우연적이다에 대립되는 개념이 뭐냐면 인과적이다야. 그래서 얘는 현실에서 일어날 법한 일들이고 논리적으로 일어날 법한 일들을 현실적이다, 인과적이다 얘기를 하는 거고, 전기적이다, 우연적이다는 대립되는 개념인데, 이게 이제 사실 OX 개념에서 중등 우리 배개념에서 정리가 되고 왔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처음 듣는 학생들이 있으니까 좀 친절하게 설명드리면, 예를 들면 홍길동전에서 얘가 갑자기 막 축지법을 써. 아, 물론 지금도 축지법 쓰신 허경영이라는 분이 계시긴 하는데 이제 진짜 그때는 축지법을 썼을 수 있겠죠. 그래서 뭐라 그럴까, 이제 그 초능력 이런 게 있으면 약간 전기적이라 그렇고, 이제 초능력 같은 거 없으면 현실적이라 하는 거야. 근데 우연적이라면 이런 거야. 아까 이걸 설명했는지 모르겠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주인공이 어떤 길을 가고 있는데 갑자기 차가 우당탕탕 해가지고 죽어버렸어. 너무 우연적이야. 그런데 예를 들면 이걸 인과적이라고 보여준다 이런 거예요. 자, 이렇게 도로가 있었고 도로에 트럭이 하나 쫙 지나가요. 그리고 두 번째 장면은 클로즈업이 딱 돼가지고 트럭이 땡그랑 하고 못을 딱 떨궜어요. 그리고 세 번째 장면은 주인공이 여기에 운전해서 이렇게 막 들어오는 장면. 그리고 네 번째는 주인공이 이 못을 딱 밟는 장면이 있으면 그러면 이제 주인공 차가 우당탕탕 하는 게 설명이 되잖아. 그러니까 인과적이라는 건 뭐냐면 뭔가 논리적으로 뭐 설명이 가능한 그런 것들 의미야. 그러니까 웹툰으로 치잖아. 근데 니네 웹툰 잘 안 보지. 기안이라는 사람 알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기안84 웹툰은 전기적이고 우연적인 좀 특성들이 있어. 그리고 현실적이고 인과적인 웹툰은 잘 모르겠다. 그런 웹툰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대체적으로 이렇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 됐니 여기까지? 자, 그래서 갑자기 브로콜리가 돼버렸대. 브로콜리. 어느 날 갑자기 기이한 일. 그렇죠. 이 기이한 일이라는 게 뭐다? 보라색으로 바꿀게요. 전기적이다, 우연적이다. 일상의 틈새로 넘어오는데도 등장인물들은 괜찮아. 브로콜리면 어때? 이러면서 손이 브로콜리네? 야, 먹으면 이렇게 다시 나나? 뭐 이러면서 이런 모습이 다소 우스꽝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악수하러 갔는데 갑자기 브로콜리가 탁 튀어나오면은 일상생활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첫 번째 뭐라고? 우스꽝스럽지만 또 유쾌하다고만 할 수가 없고 기묘한 현상이고, 그리고 왜 기묘한 현상이 왜 그럴까? 그렇죠. 내가 가지고 있는 부정적 감정이, 아, 그러네. 그럼 실제 브로콜리로 변했을 수도 있고 내가 뭔가 정신병이 걸려서 이게 브로콜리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결국 어떻게 됐어? 인물들이 합심하여 서로가 가진 매듭 매듭을 끌어주는 그 문제를 통해서, 아, 이거구나. 자, 봐봐. 갈등이 해소가 된 거죠. 그러면서 결국에는 손이 브로콜리로 변한 이 갈등을 해소해가는 그런 거다라고 읽어주시면 되겠고, 이제 단편 소설이라는 건 이제 분량 때문에 정한 게 단편 소설이고요. 주제가, 미안해. 자꾸 이제 나도 너희들한테 성장 성장 얘기하는데 그놈의 성장은 계속 나오네. 아직 뭐 성장판 안 다치셨으니까. 자, 그러면서 이제 환상적이다, 성찰적이다. 아까 환상적이라는 거 알겠죠? 이게 비현실적인 거야. 근데 어쨌든 성찰을 하니까 어떻게 돼? 성장이 되고 그 과정에서 주제와 엮을 수 있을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렇죠. 해결하지 못하고 숨겨둔 내면의 그 문제를 어떻게 했어? 주변인의 도움으로 해결했고 내가 성장한다, 그런 얘기를 보시면 되겠고, 환상적 요소가 있다인데, 아마 출제 예측을 하자면요, 그냥 전기적 요소가 있는 고전 소설과 엮어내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아니, 왜냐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선생님들도 어쨌든 교과서는 선정이 됐으니까 출제는 하셔야 되는데 당황스러우실 것 같아요. 이게 나쁜 건 아니야. 뭐 적응하시겠죠. 한 3년에서 5년 정도 지나면. 야, 근데 너무 영한 작품들이 많이 나와서. 물론 너희들은 영하지가 않지. 선생님, 아까 그 1982년생이면 이미 실버타운 계신 거 아니에요? 맞아. 이미 거의 백발성성한 노인이시고 옆에 이제 지팡이 들고 다니시는 그런 노인분들이 이렇게 이제 시를 적으셨는데, 옛날에는 이제 그 무덤에 계신 분들이 시를 쓰셨고 우리가 그 무덤에 계신 분들의 시를 공부하다 보니까 요즘 이제 젊은 또 이제 선생님들께서는 이렇게 굉장히 이제 영한 작품을 가져오셨어요. 굉장히 영하네요. 힙하네요. 자, 하나씩 봅시다. 자, 브로콜리 펀치. 이름이 벌써 유리야, 얘들아. 봐봐. 옛날 이제 작품 이제 보시면은 뭐 신사임당, 뭐 신경숙, 뭐 이런 작가들이 나오는데 이 유리, 이름 벌써 유리예요. 얼마나 예뻐. 자, 2020년 경향신문 신춘문예에 빨간 열매가 달성이 되어 작품 활동 시작하셨대. 신춘문예라는 게 뭐냐면, 아, 니네는 관심이 없죠. 옛날 사람들이 관심이 있었던 거야. 복싱하면 신인왕전이라는 게 있어요. 야구 좋아하시면 독립야구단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뭔가 자기의 꿈을 이뤄가는 그 과정에 있는 관문 같은 거야. 그래서 신춘문예라는 건 글 쓰는 사람들이 이걸 딱 지나가면, 아, 이 사람이 등단했다, 이 사람이 데뷔했다고 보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아이돌 연습생이야. 데뷔해야 무대에 서는 거잖아. 내가 작가야. 근데 작가라고 나 혼자 작가라고 하고 다닌다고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는데, 이렇게 뭔가 상을 받으면, 아, 이 사람은 드디어 작가예요. 이 사람은 프로예요. 뭐 예를 들면 뭐 이 사람은 뭐 골프 프로 선수예요. 이런 식으로 뭔가 딱 인정을 받는 일종의 그런 자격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뭐 프로야구 선수가 아니잖니? 근데 독립야구단에 들어가서 열심히 해가지고 뭐 트라이아웃이 됐어. 그래서 내가 프로구단과 계약을 했어. 그런 게 일단 내 꿈을 이뤄가는 그 과정에 있는 거고, 이분도 2020년에 딱 이렇게 등단을 하신 거네요.
자, 능청스러우면서 낯선 상상력 활달한 문체가 인상적이다. 1번 능청스럽다. 2번 상상력이 낯설다. 3번 활달한 문체가 있다 인 건데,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깨발랄한 그런 느낌. 우리가 좀 읽고만 있어도 그냥 재밌는 그런 느낌이 있는 거 아닐까. 읽어보겠습니다. 요양보호사인 나의 남자친구 고원준은 복싱 선수인데, 그러니까 봐봐. 나는 직업이 뭐야? 요양보호사야. 나의 남자친구는 뭐야? 원준이야. 원준이는 복싱 선수야. 어느 날 갑자기 오른손이 브로콜리로 변해버렸어요. 오, 심각하다. 의사는 마음 편하게 며칠 쉬면 손이 나을 거래. 그래서 브로콜리는 엽록소 같은 이 식물성 세포 이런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엽록소를 억제하는 약을 처방해줬대요. 변했다. 문제죠? 해결책이죠? 그리고 나는 안필순 할머니. 할머니도 애인이 계신데, 야, 씨발. 야, 나는 화이팅 해야 되겠다. 할머니도 애인이 있으신 박광석 할아버지와 연애 중이시고, 함께 어떻게 했어? 앵무새가 있는데 앵무새는 말자였어요. 장례식을 치르고 원준의 손이 브로콜리가 됐는데, 아, 그거는 원인을 알게 된 거죠. 마음고생이래. 그래서 산에 가면 해결이 된대. 같이 산에 가재. 그러면서 나는 야, 산에 가면 그 손이 나을 거야. 원준아, 산에 가자. 그런 얘기를 하려고 왔대요. 이거 도대체 어떻게 가르치시려고 이런 걸 내놨나? 미치겠네. 아, 일단 죄송해요. 여러분 뭐 아무 재미가 없겠지만 전 너무 지금 웃겨. 이 상황이 너무 웃겨. 내가 국어 강사가 돼서 오른손이 브로콜리로 변한 소설 작품을 가르치고 있을지 어떻게 알았겠어요. 아, 갑자기 이제 원준이 얘기합니다. 나는 말이야, 복싱 선수가 하기 싫어. 원준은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내뱉었다. 그리고 잠시 후 뱃속에 뭉친 무언가를 풀어내듯이 느릿느릿 얘기했다. 복싱을 잘하기 위해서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집중이야. 뭐에 집중해? 내 눈앞에 있는 얘를 아주 곤죽으로 말겠다는 집중. 왼손으로 한대 오른손, 오른손으로 한대 머리. 이렇게. 그럼 봐봐. 이제 하나씩 얘기를 해보는 건데 여기는 내면이라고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 두 번째, 뱃속에 뭉쳐있는 거니까 마음이 안 좋은 거죠. 그래서 갈등은 갈등인데 마음속의 갈등이니까 내적 갈등이라고 써주시면 개념은 정리되겠습니다. 복싱을 잘하기 위해서, 자 봐봐. 그럼 복싱 선수가 하기 싫은 이유가 나오겠지. 근데 봐봐. 복싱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성공의 요소는 뭐야? 집중이야. 그럼 집중에 대한 건 어떤 것들이야? 첫 번째, 쟤를 쳐 때리겠다. 두 번째, 들어받아서라도 해결하겠다. 디테일하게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너를 죽이고 나를 살리는 그런 모습을 생각을 해야 되겠다. 그런데 이게 너무 괴로운 거죠. 왜? 자, 왜 괴로운 건지 이 괴로운 문제의 원인이 나와 있죠. 첫 번째는 뭐야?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봐봐. 누구나 성공을 원하잖아. 그런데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갖춰야 되는 요소가 너무 부정적인 거야. 봐봐. 첫 번째 부정적인 요소는 뭐야? 집중을 해야 돼. 그 집중이란 건 뭐니? 상대방을 때려 눕혀야 돼. 자, 그냥 때려야 되니? 수단 방법 안 가려야 돼. 즉, 결국 무슨 얘기야? 나의 승리는 남의 패배여야 돼. 그렇죠.
남을 짓밟아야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경쟁 쉽지만은 않겠잖아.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필기하고 계시죠? 야, 그런데 너 살면서 그런 상상 해본 적이 있냐? 진짜로 미워하는 사람이야 두들겨 패도 어떻게 보면 동료고 동업자인데 걔네를 그렇게 두들겨 패야 되냐고. 그리고 나는 사람을 미워한 적도 없어. 그렇죠. 얘가 뭐 그냥 뭐 술 먹고 얘가 뭐 길 가다가 사람 패는 게 이 사람의 뭐 취미야. 아, 그럼 상관없지. 근데 나는 사람을 때리기도 싫고 사람을 미워하기도 싫은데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돼? 라는 내적 갈등의 원인은 뭐야? 그렇죠. 자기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하기 싫은 걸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너무 힘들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추 좀 이해가 되실까요? 자, 그래서 인물은 이렇게 4명이 나와 있고 크게 4명인 거죠. 이 4명의 특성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오지선다형으로 내서 뭐 하나 틀린 걸 내기 딱 좋거든. 그래서 첫 번째 문제 이렇게 출제될 거야. 자, 두 번째 문제 포인트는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여기는 4명이다. 특히 내적 갈등 이런 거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좀 주목해 보시고, 그 다음에 괴로움의 원인에 대한 것도 나올 수 있으니까 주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자, 필기하시면서 따라오시고 되셨죠? 자, 계속 봅시다. 오른쪽 가가지고 이제 자, 그 아까 내가 얘기한 것처럼 그 얘기를 왼쪽에 이제 정리하고 있는 게 보이실 거고, 자, 나는 모든 사람과 친구가 되고 싶은 이 사람의 뭐야? 본성, 즉 인물의 뭐라고 읽으시면 되겠어요? 성격인데 이 성격과 모순되는 뭘 갖고 있어? 직업을 갖고 있으니까 당연히 괴로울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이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대? 내 나름대로 해결책은 상대방을 억지로 미워하기야. 근데 억지로 미워하는 게 쉽니? 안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 그게 너무나 힘들어졌다는 거야. 그래서 너무나 힘들어지다 보니까 그 결과가 어떻게 됐어? 다시 브로콜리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리고 브로콜리가 되고 보니 어떻게 됐어? 아, 그렇지. 브로콜리 보기만 해도 웃겨 죽겠는데 화가 나겠니? 화도 안 나. 아휴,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내가 더 이상 복싱 선수로 남을 때릴 수도 없고 이 브로콜리로 상대방 때린다고 아프겠어요? 그 식물떼기로 풀떼기로 사람 때리면 뭐 아프겠니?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서 나의 해결 방법은 뭐야? 그냥 포기였던 거죠. 그런데 내가 웃기게 얘기해서 죄송한데 어쨌든 이 사람들은 좀 진지한 것 같아. 그래서 이제 헌팅포차 같은 데 가서 진지한 얘기 중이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주인공은 위로를 해주고 싶지만 위로를 해줄 수 있는, 왜? 내가 겪어보지도 않았고 그 사람의 속마음을 내가 알 수도 없고 뭐 충분히 알더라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면서 내가 한마디는 한마디야. 내일. 무슨 얘기야 이게? 오른쪽 가볼게요. 아, 광석이 할아버지가 내일 산에 가면 해결이 될 수 있을 거래. 야, 이게 산에 가면 해결이 되겠니? 아무튼 났는데 어쩌겠어. 그래도 한번 가봐야지. 해결 방법을 찾아야 되니까. 그래, 뭐 어쩌겠어. 해결해보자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건데 잘 보셔. 원주는 대답하지 않았고 나는 이 상황에 대해서 느끼고 있는 거죠. 그럼 봐봐. 이건 나의 내면이죠. 그럼 봐봐. 나는 이런 왜 불편한 감정을 느끼는 거지? 그렇죠. 남친한테 공감해주고 있으니까. 자, 그래서 원주를 위로하는 나의 모습이라고 얘기를 해주면서 일단 첫 번째, 긴 말을 들어준다. F다, F.
원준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섣불리 조언도 하지 않는다. 와, 굉장히 이성적이고 굉장히 감정적이면서 같이 문제 해결해 주려고 하고, 야, 뭐 이런 여자친구면 거의 완벽에 가깝네요. 원준을 아끼는 그런 마음으로 <laughs> 남자친구의 손, 브로콜리를 쓰다듬고 매만져주는 이런 행동들에서 크게 네 가지 또 선지가 나올 수 있겠죠. 1번, 2번, 3번, 4번. 원준을 위로하는 모습에서 오지선다 내기 딱 좋습니다. 자, 붕어처럼 직유법 쓰인 거 확인되실 것이고, 그 다음에 자, 뭐 봐. 슬픈 풀 냄새 이런 것도 뭐야? 감각 표현이죠. 풀 냄새는 뭐니? 후각, 푸른 물은 뭐 시각, 뱃속이 저릿저릿하다, 뭐 촉각 이런 느낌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 보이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런 감각 어휘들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색채와 시각적 심상, 촉각적 심상 이런 것도 놓치지 말고 잡아주세요. 자, 그러면서 이제 중략 부분의 줄거리는 절정인데, 자, 그러면 봐봐. 낭떠러지가 있는 곳에 다다랐으니까 뭔가 되게 극한의 상황까지 온 거죠. 나가 있고 필순이 할머니 있고 광석이 할아버지 있고 원준이가 있고, 해결 방법은 갑자기 노래해 노래해 하고 있으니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원준이는 우물쭈물한 동안 나는 원준이 브로콜리를 돌돌 담아서 수건을 벗겨들고, <laughs> 브로콜리는 어젯밤보다 더 푸르고 신선한 것 같았다. 그러니까 봐봐. 이런 게 역설이고 모순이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이 브로콜리 때문에 되게 괴롭잖아. 그런데 괴로운데 뭐래? 푸르대. 신선하대. 그러니까 너무 부정적인 것이면서 거기에 긍정적인 것을 교집합, 이 모순적인 상황을 그려놨기 때문에 여기를 뭐라고 한다? 모순 형용. 모순 형용을 표현법으로 뭐라고 한다? 역설법이라고 한다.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순이 할아버지가 좀 도와주는 거죠. 야, 그럼 노래 알고 소리 질러도 돼? 뭐 하세요. 해가지고 조심조심 걸어나가지고 <laughs> 불러도 왜 말자인지는 모르겠는데 앵무새 이름이 말자였어요. 말자야! 라고 이제 사랑해! 라고 하면서 얘기하는데 말자를 욕도 하고 <laughs> 때렸나 봐요. 지금 무슨 얘기야? 말자에 대한 미안함을 반성하고 있죠. <laughs> 그러면서 아니 나 미안해요. 너무 아니 <laughs> 할머니가 봐봐. 할머니가 우리 곧 다시 만나자면 진짜 내일 당장도 만날 수 있는 게 할머니잖아요. 봐봐. 지금 말자는 앵무새야. 앵무새는 어떻게 됐어? 무지개다리 건너서 이미 돌아가셨어요. 그럼 돌아가신 우리 앵무새한테, 앵무새 이름이 말자니까 말자야 곧 다시 만나? 라고 얘기하는 것부터가 뭐야? 할머니도 내일 모레 당장 돌아가실 수도 있는 그런 상황. 그리고 나서 한필순 할머니는 잠시 허공을 앉아 있더니 잠시 후에 일어서서 엉덩이를 툭툭 털었고 무대 공연을 마친 가수처럼 직유법 나왔죠? 오른쪽 와서 웃으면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나와 박강서 할머니는 그렇지, 뭐가 있어? 용기가 있잖아. 그러니까 열렬히 박수를 쳤고 옆에 있는 할머니를 보고 할아버지도 환하게 웃으셨고, 아이고 내 속이 다 시원하네. 자, 이제 원준이 차례야 라고 얘기를 했고, 손사래를 치며 끝까지 뺄 거라고 생각해 놀랍게도 원준이를 킁킁 목소리를 담더니 그러네. 얘도 이제 해결을 한 거지. 왜? 할머니 덕에 용기를 얻었겠죠. 그래서 목소리를 풀고 있고, 10배는 더 컸고, 그러면서 갑자기 애국가를 부르고 있어요. 도대체 애국가를 왜 부르는 걸까? 네, 필기해 주시고 넘어가서 노래인지 개성일지 모르게 우리는 경악을 했어. 아, 그렇구나. 자, 이거죠, 결국에는. 지금 무슨 얘기야? 남친은 복싱 바보야. 복싱만 할 줄 알아. 그러니까 노래를 몰라. 노래를 모르니까 할 줄 아는 건 애국가밖에 없었던 거야. 아, 그래서 제가 노래 안 한다고 뺐구나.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됐어? 아이고 하면서 경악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나는 너무 귀엽잖아요. 이 귀여운 모습을 보고 깔깔 웃었던 거예요. 그리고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아, 남자친구가 모를 수도 있지. 그걸 놀려? 라고 하면서 아, 웃지 마! 라고 눈을 흘렸고, 할아버지도 사실은 같이 웃고 있었던 약간 웃참 상황이었던 거예요. 할머니도 웃겨 죽고 있어. 그래서 모두 다 웃고 있는데 원준이는 너무나 우렁차게, 필순이 할머니도 신나가지고 나도 신나가지고, 그랬더니 원준아 더 질러봐 했더니 원준이가 씩 웃으면서 더 난리가 났고, 그런데 그렇게 웃으면서 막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아이고 잘했다라고 하면서 하다가 시원해졌다라고 슬슬 해결이 돼가는 것 같죠. 그러네. 별거 아니죠. 그러니까 이거야 얘들아. 요즘은 코인 노래방 있잖니? 코인 노래방 가서 힘들 때는 노래를 한번 질러봐. 코인 노래방 가서 애국가 한번 불러봐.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야? 콧구멍 앞으로 이쑤시개, 아, 예. 그러니까 이제 할머니들은 이렇게 간식을 싸가시잖아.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간식이 보이신 거죠. 예, 정리하시고. 자, 오른쪽 넘어가서 그럼 간식도 먹고 보면 알겠지만 이제 봐봐. 지금 문제는 뭐였어요? 브로콜리. 원인은 뭐였어? 마음의 병. 해결책은 뭐겠어요? 소리 지르는 거. 그러니까 해결이 다 됐으니까 이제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다 했으니까 이제 다시 우리가 긴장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완되고 있어요. 그 장면이야. 그냥 간식 먹으면서 잠깐 쉬어가는 그 타임을 잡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 뭐가 지금 변화되고 있죠? 그랬더니 결국 어떻게 됐어? 아, 꽃이 터지고 있었어. 그러니까 꽃이라는 건 여러분 첫 번째 뭐니? 결실이죠. 두 번째는 뭔가 깨달음이죠. 그래서 이 갈등 끝에 뭔가 결실과 깨달음을 얻었다는 것을 브로콜리의 꽃봉오리가 터진 걸로 설명하는 것 같고, 자, 오른쪽 넘어가서 그러면서 너무나 예쁜 그런 브로콜리 꽃모습들을 쫙 보여주다가 한 시간쯤 지나서 아예 꽃 하나가 돼버렸고, 결국 어떻게 됐을까? 아마 손으로 바뀌기는 전인 것 같은데 그 자기 손이 꽃으로 변해 있죠. 마치 뭐야? 기쁜 일이 생겨 꽃다발을 들고 가는 사람처럼 그렇게 손이 꽃으로 변해 있는 그 모습까지. 자, 이제 오른쪽. 자, 자고 났더니 이제 어떻게 됐어? 막 기분도 좋고 막 그러다가 마지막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복싱을 관두기로 했고, 이제 브로콜리는 다 어디로 없어지고 슬슬 이제 손으로 나왔고, 결국에는 그 갈등이 해소가 되면서 끝난 거죠. 뭐 그런 정도의 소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이게 이제 문제를 내려면 너무나 좀 당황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그러니까 되게 뭐라 그럴까? 이 작품을 선정한 선생님들의 교과서 저자들 의도는 알겠어요. 저는 되게 흐뭇하게 읽었고 재밌게 읽었거든. 근데 여러분한테도 이런 재밌는 걸 좀 읽게 해주고 싶었던 그런 것 같은데 평가란 걸 해야 되잖아. 그럼 도대체 이걸 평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이 작품도 아마 예상 문제가 시중에 하나도 없을 것 같거든요. 어쨌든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자, 그래서 일단은 자습서나 여러분 그 평가 문제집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자습서나 평가 문제집을 학교 내신 선생님 수업을 들었다가 이게 교과서 작품이 출제가 된다고 하시면 자습서 평가서 평가 문제 사서 오면 자, 그거 가지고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 아마 이렇게 되면 선생님 프린트랑 아마 부교재, 작년에도 그랬거든요. 아마 프린트랑 부교재로 진도 나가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우리가 작품을 정리 안 할 수는 없고 또 교과서 작품 안 할 수 없으니까 이 정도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